이번에 올린 거 올렸거든. 응. 반응이 괜찮아. 응. 봤어? 응. 끝까지 봤어? 응. 진짜? 줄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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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여. 이거, 이거! 어? 이름안돼 <laughs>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왜? 이게 육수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먼저 볶아야 돼 소고기를 이렇게 좀 볶는 건데 육수를 이렇게 어 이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<laughs> 다시 만들면 돼 빨리 만들자 그러면 어떻게 잘라 이런 거그 마지막으로 어. 잘라서 토핑으로 넣어야 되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원래 미리 잘라야 돼 소고기는 <laughs> 아니야 아니야 그냥 우리 산거 있잖아 그, 그거 그 빨리 꺼내서 다시 만들자 에이 난 있어요? 그럼 니가 해응 내가 할게 내가 할 그래도 육수 저 버리지마 그 떡은? 떡 어딨어? 얼른 주. 어? 얼가져가져 네? 그래 가져가져물이당궈놔야파 어디 갔지? 뿌 네? 아? 어? 뿌리지 마 왜왜? 아니 버려야 돼 그래도 육수 저 버리지 마. Vuoi più? No. Ah sì sì, di più, di più. <ride> buono! Buono, buono! Non rifredere! <ride> Ma è no, devo No, solo che mano! Come? Solo mano, vai! Solo mano, si sì. E poi No, Stocco! Che fai là? 주리아가 고기에 하나를 망쳐서 좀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데... 괜찮아졌어요. 진짜 저는... 상당히 만족합니다. 떡국은 이런 식감이 사실 조금 이질 적일 수 있는데... 저희 처갓집 식구들은 상당히 좋아합니다. 잘 먹네, 주레아. 주리아 맛있어? 이태리에서 팔릴 수 있는 음식이 될까? 떡, 떡, 떡. 그거까지는 아니고. <에. 목소리> 왜? 떡. 떡은 우리 그냥 즐길 수 있는 질감이 아니에요. 그래? 좀 이상해. 뭐였대? 음. <목소리> 아, 밑에래. 뭐래? 뭐로? Buono, buono. Se vai al ristorante coreano, comprerai o no? Sì. E dov'è il ristorante coreano? <ride> a Firenze. Ah, Firenze. Devo andare fino a Firenze. Tocco ma chissà io. Ah, tu. 어이 뭐야? 초콜라타 뭐라고? 초콜라타 다 대박. 근데 <laughs> 그래, 왜그왜어 왜, 왜? 아니, 저에게 그 간식으로 줬으니까. 응. 좀 많이 준비 해 가지고. 남아서 주는 거야? 어. 햄버거? <laughs> 네 지금 저희가 저녁 시간에 이 햄버거를 먹고 있는데 이태리에서 여기를 함부르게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독일 함부르크라는 이 지방이 있잖아요 그거하고 연관이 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따르 따르라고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와, 여기 이태리에서는 이 육회를 얘기하는데 자 이게 바로 바뚜따입니다. 소고기인데요. 이렇게 가라 어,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어, 하지만 육회에요. 이게 이제 몽골 사람들이 고기를 먹을 때 안장 밑에다가 넣어가지고 그게 막그막 갈리나봐요 그 막, 막 고기가 막 분쇄되고 그렇게 해서 고기를 먹었던 게 몽골 스타일이고 그게 독일의 함부르크 지방으로 건너가게 되는데 그 독일의 함부르크 지방이 사실 그 무역하기 되게 좋은 곳이에요. 그 바닷가하고 딱 밀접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미국에 이민 가는 사람들이 그 함부르크 그 지방으로 다 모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먹었던 게 바로 미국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게 햄버거가 되는 거예요. 이거 보면서 이렇게 갑자기 생각이 나요또 미국 갔다 오니까 또 그런 얘기 또할수 있겠죠. 좋잖아요. 친구의 광대. 세이, 아, 그래. 그야나 공부해야 되는데. 공부. 아, 체라 포타코라. 코마코아그 공부가 되나? 내가 지금 공부 좀. 아, 알겠지. 미를 생각하면 아 Sì, amo, li ho trovati subito perché si riconoscono dal cartellino giallo, presso prezzo basso sempre. Su tantissimi prodotti i prezzi sono davvero vantaggiosi e resteranno sempre gli stessi. E questa mm. non è una cosa... 제가 만약에 몽골에 가면 그 진짜 그말 안장에 넣은 그 고기를 제대로 된그 타르타르를 한번 먹어 보고 싶네요. 그 제가 와인하고 고기를 먹으면서 한식하고도 먹어 보고 이거하고 먹어 보고 막 그랬는데 제가 정말 느낀 게 한식은 와인하고 좀안 어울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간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간장이 너무 진하니까 이 와인하고 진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. 파전하고 와인하고 같이 먹었을 때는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파전에다 간장을 찍어 먹고 그 와인을 먹으면 이게 진한 게 진한 게 들어오니까 이게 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 그 콤비네이션이 좀안 맞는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간장 이거 혹시 공감 되시는 분좀 댓글로 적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공부죠 계속 마셔보면서 막 생각해 보는 그런 거있잖 공부입니다 공부